안녕하세요. 오늘은 벤츠 프로모션 안내드리겠습니다. 2월 정규 입항 물량들이 풀리면서 할인은 이전 달보다 좋아졌습니다. 이전 달에 남아있던 재고들 중에서 즉시 출고 가능한 차종들은 더 좋은 조건으로 출고가 가능합니다. 다만 딜러사별로 비공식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재고 할인 견적까지 알아봐드리고 가장 저렴한 곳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되고 온라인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으니 참고용으로 봐주시고요. 찾기 어려운 재고들도 최대한 찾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. 그 딜러사마다 프로모션이나 재고, 구매 혜택이 다릅니다. 할인 금액이 다른 것은 물론이고 무이자나 워런트 연장이나 평생 엔진오일 쿠폰 같은 구매 시 추가적인 혜택까지도 완전히 다릅니다. 또한 딜러사마다 주력으로 판매하려고 하는 차종이 매달 다르기 때문에 이 차종으로 알아봤을 때 이번 달에는 어느 딜러사가 가장 저렴하다 이런 게다 다르거든요. 고객님께서 모든 딜러사의 견적을 받아보신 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문의하셔서 검토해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현금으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면 캐피탈을 이용하시게 되는데요. 저희는 모든 캐피탈을 취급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저렴한 금리로 이용 가능한 캐피탈이 어딘지 확인해드릴 수 있습니다. 요즘에는 차종에 따라서 무이자나 저금리 상품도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요. 무의식이 바랍니다. 캐피탈을 선택할 때도 어느 캐피탈로 선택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수입차 구매 시 캐피탈은 총세 가지로 나눠 볼수 있습니다. 자사 캐피탈, 제휴 캐피탈, 타사 캐피탈입니다. 재미있는 건 어느 캐피탈을 이용한지에 따라서도 할인 금액이나 구매 혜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. 인터넷상에서 높은 이인을 유도하는 곳 중에 비싼 금리 캐피탈로 유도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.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더 자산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친절히 연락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